아, 영상을 찍었는데 계속 그, 어, 코로나 확진자 그 뭐, 뭐라 그러죠? 문자 때문에 다 지워진 거예요. 아, 진짜 말이 하기 싫네요. <laughs> 이 화장대는 버릴 거고요. 빨리 해야지. 이 화장대는 버리려고. 버리려고. 원래 화장품은 제가 만든 화장품만 쓰는데 그것도 아까우니까 요렇게, 음, 조금 이제 수건을, 음, 수건을 다 이렇게 사서 누구한테 선물로 좀 드리려고 이렇게 했어요. 자, 이건 킬트로 이렇게, 어, 제가 재활용한 겁니다. 자, 이건, 음, 이건 그냥, 음, 휴지각, 음, 휴지 케이스 이렇게 손수건을 이용해서 유칼립투스 조화 아니고 생화입니다. 음, 자, 이렇게 다 있는 거 그냥 활용했어요. 어, 아직, 어, 다리미랑 아직, 아, 정리를 아직 못했네요. 아직 전기선은 정리 못했습니다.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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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자, 이것도 제가 만든 겁니다. 손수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어, 여기 옷핀이 있죠. 옷핀으로 이렇게 딱 꼽았습니다. 예쁘죠? 자, 이것도, 어, 생화입니다. 이거 두 달 정도 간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어, 요거는 그냥, 어, 플로리스트 선생님이, 어, 이렇게, 어, 선물로 주셨습니다. 어, 예전에는 이걸 그 뭐죠? 어, 유칼립투스 나무가 있었어요. 이사 오다가 부서, 부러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비나분이 돼가지고, 음, 이렇게 올리브 나무를 심었습니다. 어, 거의 다 그냥 다 몇십 년 된 거예요. 아, 이런 통들도 다 한 이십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laughs> 옛날 걸 좋아합니다. 이것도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조화와 생화의 만남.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조화에다가 밑에 그 새에서 그 철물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랩을 딱 감아 가지고 물병에 이렇게 꼽았습니다. 꽂고, 요건 생화예요. 이런 것들은 이제 병들을, 양념병들을 이제 그, 어, 재활용하는 거죠. 재활용하는 거. 아, 요 병은 우리 저희 구독자 강원도 홍천에서 플로리스트 어, 그, 아니, 아니, 플로라님, 음, 꽃차 하시는 플로라님 병이에요. 어, 꽃차를 먹고 남으면 요렇게 활용합니다. 이렇게 하고, 음, 여기는 아직 못했네요. 자, 이거는 이렇게 제가 여기 올라가 가지고 쳤습니다. 근데 왜 쳤냐 하면은 여기에 또 베란다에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 어, 뒷간이 있거든요. 뒷간이 있는데 엄마가 도둑 들어온다고 이렇게 해 놓으신 거예요. 근데 다 떼려고 하니까 싫어하시니까 그냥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제가 올라가서 제가 이거 쳤습니다. 쳐가지고 이렇게 단 거예요. 음, 이렇게 하고, 어, 쟁 잘한 거는 아, 최근에 구입한 것 중에, 그래서 싸게 구입한 것 중에 이거, 이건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아요. 다이소에서 이천 원 줬나 삼천 원 줬나. 음, 이렇게. 어제 요거 마셨습니다. 요거 갈 때 가방에 숨겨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엄마가 아시면은 보시면은 어, 타락한 줄 알아요. 우리 엄마는 술 먹으면 타락한 여자예요. <laughs> 자, 어, 이건 음, 예쁘죠. 어. 자, 엘사와 안나. 음, 진짜 한 이 애니메이션을 한 스무 번은 본 것 같아요. 어. 아름답고 씩씩하고 용감한 그녀들. 왜 봤냐고요? 영어 공부한다고 봤습니다. <laughs> 재밌기도 하고요. 자, 어, 요것도 어, 휴지 어, 각이죠. 케이스 이렇게 만들었고, 어, 이거 매트리스, 이거 깔개, 음, 깔개, 그 다음에 어, 베개, 그 다음에 이불, 이거 어, 다 그냥 어, 저한테, 저한테 그 아로마를 배우는 그 선생님 가게에서 샀는데 정말 좋아요. 백화점 절로 가라 할 정도로 물건의 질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백화점이나 뭐 이런데 어, 브랜드에 납품하고, 음, 남았는 거, 이제 좋은 것들은 몇 개 없어요. 그러면 이제 친하니까 얼른 가서 괜찮은 거 있으면 가지고 오는 거죠. 어. 자, 이렇게 하고, 음. 자, 어. 항상 이 바구니가 중요해요. 둘 중에 무조건 한 개를 가지고 가요. 가지고 가면서 뭘 넣어 가죠. 그리고 들어올 때 또 가지고 들어오기도 하고. 음, 자, 이렇게 어, 물통폼이랑 녹차도 이제 가지고 왔으니까 차도 한 잔씩 음, 마시려고. 이렇게. 자, 그저께 재단한 어, 커튼입니다. 이렇게 달았어요. 달았는데 괜찮죠? 어, 그냥 음, 재단이 위에가 좀 저 매끄럽게 안 돼서 잘 못해가지고 뭐 그래도 어쨌거나 뭐 그런 대로 최대한 저렴하게. 음, 자, 이거 음, 요거 자 드라이 플라워 예쁘죠? <laughs> 음.
자, 이건 박스인데 이건 이제 제가 가지고 다니는 차에 실었어. 왜냐하면 여기다 또 이제 골통품 하나씩 깨지는 건 여기서 넣어와야 되거든요. 박스가 크면 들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작은 거 가지고 다녀. 다니고, 음, 자, 이거 드라이 플라워. 자, 요거는 이제 가방이 너무 낡아 갖고 어, 어, 이 가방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좋아하지 않고 <laughs> 무거웠어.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뭘로 쓰냐 하면은 그 우산꽂이, 우산 안에 우산 들어있어요. 우산 들어있고, 이거 신발장인 건 아시죠? 신발장. 어, 이건 신발장이고. 음. 자, 이거 아이비 이렇게 예쁘잖아요. 그죠? 자, 아, 하늘에 저거 구름, 진짜 하늘 구름 끝내주네요. 구름이에요, 구름. 너무 예뻐요. 자, 음, 이렇게 했고. 자, 얼추 대충 대충 소개가 된 것 같네요. 어, 그래서 이제 진짜 마무리가 다 돼가요. 다 돼가는데, 아, 뭐가 제일 문제냐 하면 화장실. 어, 화장실이 문제예요. 화장실. 화장실을 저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갖고 생각 중이에요. 생각을 좀 해가지고 어, 빨리빨리 깨끗이 해가지고 어, 그냥 오래된 집이니까 어, 음, 최대한 어, 돈 안 들이고 어, 그냥 이렇게 어, 또 이렇게 조금 어, 낡고 어, 부서지고 음, 조금 뭔가 이렇게 뭐 그런 부족한 부분이 있는 집을 좋아해요. 제가 좋아해요. 좋아하니까 괜찮아요. 어, 어. 보여줄 수 있는 사랑은 아주 작습니다. 아, 그렇죠, 여러분. 보여줄 수 있는 사랑은 아주 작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눈으로 보여지는 그 사랑 말고 그 뒤에 감추어진 <clears throat> 보이지 않는 그 위대함의 사랑, 어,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자, 예. 저의 가방이 있네. 저의 가방. 이건 친구가 <clears throat> 친구가 짜줬어요. 짜줬는데 마침 이 지갑이 있어가지고 넣어서 다니면, 이 가방을 들고 다니면은 예쁘다고. 응. 다들 어디서 샀냐고 예쁘다고 그 말을 많이 듣는 것 같아. 응, 예뻐요. 응. 감사하죠. <laughs> 역시 친구를 잘 둬야 된다니까요. 어, 아직 선이 좀 지저분해가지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공간, 어, 선반 하나 좀 달았으면 좋겠어요. 얼추 다 끝났네요. 어, 다 끝났고. 어, 자, 여기 밑에 어, 이렇게. 이제 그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제 밤마다 이제 그 세컨하우스 있잖아요. 아로마 공방. 거기 집에 꾸밀 어떤 그런 색깔 커튼 이런 거 이제 생각하거든요. 근데 커튼 색깔, 침실, 주방, 어, 그 다음에 거실 이런 거 얼추 칼라는 다 끝냈어요. 칼라는 다 끝냈고, 음, 좀 더 이제 칼라가 끝났다고 해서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집을 완전히 건축을 하는 게 아니니까, 아, 그 집에 맞게끔 인테리어를 해야 되니까 일단 집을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선해지면은 아로마하고 남는 시간은 집, 집을 구하는데, 어, 총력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초록의 식물을 안에 들여놓지 않더라도, 어, 창 너머 거실의 넓은 창으로 부엌에 그 창가로 뒤로, 어, 숲들이, 어, 나무들이 노래하고 새들이 노래하고, 음, 알록달록한, 음, 각양각색의 꽃들이 피어나는, 어, 그런 것을, 아, 발견해야 되는데 잘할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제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그리고 절대 실망하지 않는다. 어, 실망하지 않는다. 어, 될 때까지는 그냥, 어, 묵묵히 한다. 근데 그런 게 힘든다, 뭐 어렵다 이런 게 아니고 저한테는 그게 너무 큰 즐거움인 거예요. 너무 큰 즐거움이고 너무 재미가 있고 이러니까, 음, 음, 행복한 어떤 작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이제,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저도 이제 나가봐야 돼요. 어, 오늘은 정말 좀 선선해졌네요. <laughs> 건강 챙기시고요.